내 느낌이네.
아니 근데 우선 나를 봐봐. 나 머리 고쳐졌어.
어. 더듬이에서?
아줌마가 계속 그 드라이 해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안 하잖아. 난 원래 머리 아무것도 안 바르거든. 막
어제 근데 너 더듬이 생겨가지고 잘 이겼잖아.
Tilt equity 있는 거 같아. 내가 pocket kings 했는데 베빼빼 상대 올인 시켰거든?
어. 어.
근데 pocket five로 계속 call 받던데?
그러니까 네가 더듬이 없었으면 그런 거 안 했다.
Ten high board였거든?
얘가.
근데 pocket fives?
너 더듬이 보고 꽂혀가지고 콜 준 거야.
나를 얼마나 잡고 싶었으면.
난 3연패 찍어가지고 달라스 와가지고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 봐봐. 나 몇 연패 찍었었는데 오스틴에서.
달라스 3연패. 그래서 우리가 가는 데가
니 또 내가 커버해주고 있잖아 이제.
너 여기서 그래도 한 3,000불 벌고 있냐? 다행이지 뭐.
아니 내가 감기 걸렸다 낫잖아.
어.
내가 감기 걸릴 때마다 내 천식이 안에 있는 게 trigger가 되거든. 또 기침 겁나 나와. 그래서 다시 약 먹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는 거냐고. 아까 계속 말하고, 아까부터 계속 말하고 있잖아.
아 우리 지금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 가야지. 참회를 드려야지, 참회. 기도 좀 드려봐야 되겠어. 우리가 한인교회 가잖아.
아, 난 원래 근데 천주교인데.
사랑의 하느님이잖아. 기도나 한번 드려보자.
그래. 나는 또 지금 가는 게 혹시 한국 딜러가 있을 수도 있잖아. 자동차 딜러. 그럼 나중에 우리 달라스 올 때 진짜 우리 차값 진짜 많이 아낄 수 있어.
무조건 한인교회 가야 돼. 이거는 하나님을 믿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그런 거기 때문에. 나도 종교가 없잖아. 여기가 뉴송교회.
청년부지 지금 오후 1시 반.
Oh shit. 여기가 교회고.
어.
자동차도 엄청 많아. 진짜 큰가 봐 여기가. 교회에서 기도 열심히 했냐?
난 기도했는데 너가 런이 잘 안 좋잖아.
난 기도 열심히 했지.
기도 좀 드렸어? 오늘 어떨 것 같아? 오늘 어떤 마음가짐이야?
오늘 평소에도 열심히 쳐야지.
교회 사람들하고 지금 밥 먹고 왔잖아. 든든하게 국밥 먹었는데 밥심으로 우리 좀 이겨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겨야 돼, 이겨야 돼.
그러면 여기 TCH 이거 오케이 가자.
Go.
Sorry, I have not quad. The Land River man.
Jeez.
Yeah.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나대?
어?
왜 나대?
오늘 교회 갔다 와서 3연패 하다 처음으로 이겼어. 달라스 와서. 첫 승이야, 첫 승. 기도하니까 뭔가 이루어지더라고. 넌 어땠어, 교회?
나? 좋았어. 내가 미국에 있는 교회와 성당의 차이를 알려줄게. 교회의 좋은 점은 이게 이렇게 커뮤니티가 잘 돼 있어. 새로운 사람도 가가지고 금방금방 친해질 수 있고, 성당은 반면에 그런 게 있긴 있지만 교회보단 부족해. 성당의 장점은 노래, 찬양가.
노래? 노래는 기독교가 장점 있는 거 아니야? 밴드 음악 하면서 막 할렐루 오늘 CCM 가서 왔잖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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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것도 개취인데 개인 취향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교회 노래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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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는 느낌을 받아 항상.
어, 음, 어,
그러니까 너무 하나님을 뭐 우리의 사랑 막 뭐 항상 하나님 하나 막 너무 너무 이렇게 밑받치는 듯이 이렇게 가사도 너무 좀 cheesy하고.
어,
근데 성당의 노래는 좀 고귀해.
음.
주 그리스도 예수님. 뭐 근데 아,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근데 젊은 애들한테 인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나 약간 포커 칠 때도 그런 음악 듣잖아. Catholic Sacred Music.
어,
다음 주에는 이제 성당을 한번 가보려고. 그러니까 너가 지금 종교를 이제 고르고 싶어 하잖아.
아. 뭐 고른다기보다도 이것저것 경험해보고 내 마음에 들면은 뭐 내 안에서 뭔가 깨어나면은
근데 그래서 이제 내가 교회를 한번 가보고 성당도 한번 가보고 네가 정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어.
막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아, 근데 나 거기 가서 정말 당황했던 게 아니 우리 새로 왔으니까 갑자기 일어나라고 하고 사람들이 <laughs> 자기소개하라고 하잖아.
음. 음. 어. 어.
어떤 거 하시는 분이세요?
자기소개?
사람들 다 모여있는데 아, 포커 플레이어.
어.
아, 이거 솔직히 좀 <laughs> 나 좀 그랬어.
아, 뭐 어떻게 거짓말할 수 없고.
어. 근데
한국 사람들이 포커 플레이어라는 것도 잘 모르고 뭔지 모르고 데이 트레이딩도 솔직히 대중적으로 잘 몰라. 깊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아, 난 최대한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엄청 디테일하게 설명하던데? 나는 그거 들으면서 어우 TMI TMI 어 민망해 민망해.
우리가 이제 예배 끝나고 청년 모임이 있었잖아. 팀장님 있잖아. 근데 이제 우리 또 이제 거기서 또 소개를 하라고 하잖아. 이제 우리가 이제 또 포커란 얘기 했을 때 그 팀장님이 목사님한테 약간 이제 좀 들으셨나봐. 포커란 얘기하고 돌려서 얘기하라고.
어,
그러니까 카드 게임이라고 얘기를 하라고.
어, <laughs>
포커가 인식이 동양인 사회에서는 이질감이 있구나 느꼈지.
어, 안 좋은, 어.
아주 갈 길이 멀어. 왜냐면 이건 당연한 일이야. 우리가 그게 도박이 아니라는 걸 개척하는 사람 중 한 명이 돼야지.
근데 뭐 내 생각엔 그게 끝까지 영원히 안 바뀔 것 같아. 왜냐면은
아니, 영원히 안 바뀌는 거는 우리의 목표는 그걸 좀 알리자는 거야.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알아가게끔 스포츠로 좀 인정을 받게끔.
음, 근데 왜 영상에 갑자기 돈을 세고 있는 거야?
보태야 돼서 생활비가 막막하지.
네.
어. 월마트 왔는데 라자냐랑 오레오, 그다음에 우리 frozen berry랑 아몬드 밀크, 세제, 물.
형 이거 안 죽었어.
아, 이거 그때 라자냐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이건 뭐야 다. 너 왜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 좋아해? 토닉 워터 왜 샀어? 그러니까 이거 어디다 먹을 건데?
위스키에다가
위스키에 이걸 타먹는다고? 야, 비싼 위스키인데? 상남자인데 입맛은 애기 입맛이네?
<laughs> 레인보우 케이크.
이게 미쳐 보이는데? 레인보우 케이크 와. 82불 나왔어? 예? 왜 이렇게 비싸? 아, 근데 달라스 슈팅이 있었고 미국에 슈팅이 많잖아.
어,
이런 몰이나 슈퍼마켓에.
어,
아, 그래서 솔직히 올 때마다 식은땀 나.
음.
긴장이 돼. 그래서 나 계속 이렇게 막 돌아다닐 때 주시하고 돌아다니잖아. 너는 그런 거 안 무섭냐?
나한테는 솔직히 와닿진 않아.
아니, 너무 많으니까 진짜 미친놈 한 명 재수없게 잘못 걸리면은.
음,
확실히 동양인은 안 훔치니까 이거 영수증 체크를 안 하네.
어, 어. 고정관념이란 게 있잖아. 물론 난 그런 거 좀 믿는 편이긴 하지만서도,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살다 보면은 그게 스테레오타입이 생겨.
아, 그러니까 있으면 안 된다기보다 그건 난 고정관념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 나는. 왜냐면 삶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거든.
어, 어,
물론 개개인은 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모든 개개인을 경험할 수는 없는 거잖아.
어.
어느 정도 스테레오타입이 적용이 된단 말이야. 흑인은 교양이 너무 없어.
응. 아, 포커 칠 때 흑인들?
그러니까 너무 매너가 없어, 매너가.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유쾌해, 유쾌하거든? 같이 좀 재밌어.
그러니까,
근데 게임 치다가 자기가 suck out 시키거나 그럴 때가 있잖아.
어, 음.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 나빠.
그치, 상대방은 운 안 좋게 뒤집힌 거니까.
올인올인했는데 막 리버에 뒤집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근데 걷다 대고
어. 엄청 기뻐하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나잖아. 상대 있는 또 보기 알잖아.
좀 그냥 야, 내가 이번에는 운이 좋았네 뭐 이 정도가 넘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어.
근데 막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야 막 이러면서 막 excited 돼가지고
어. 그렇게 하는 흑인 한국 가서 오프 치면 어떻게 돼?
뺨 따고 맞지.
아, 그래도 흑형이라 못 건들잖아.
<laughs> 아이, 총 없으면 똑같지.
있잖아.
소수가 전체를 대변할 수 없는 거지만 꼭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흑인이었다.
어.
그리고 이거 진짜 내 편견일 수도 있거든?
어.
흑인 애들이 일하는데 존나 심드렁해. 딜러들 우리가 많이 보잖아. 아, 나 일하기 싫어요.
어, 되게 너무 말투 막 되게 귀찮아하는 말투?
이게 얼굴에 티가 되게 많이 나. 햄버거 나왔으니까 햄버거 나왔으면은 번호 불러가지고 누구 나왔습니다 이런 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딱 햄버거 하나 들고 그러니까 <laughs> 심드렁한 표정으로 안 가져가니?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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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아 씨.
야, 이런 거 있잖아. 상류층 흑인들은 안 그래. 되게 매너 있고 되게 좋아.
딜러들도 보면은 아시아인들은 근면성실한 게 보이고 백인들은 얘기들 이렇게 섞어가면서 칠하게.
어, 어, 어.
그런데 백인들이 약간 좀 심드렁 해가지고 그랬다. <laughs>
너무 까진마.